지금 나한테 밥상을 주긴 준 거지.
포졸들뿐만이 아니라 식모들까지 파업에 동참하는 바람에 지금 밥 해줄 사람이 없어요.
그래, 그 기방은 어떠냐?
뭐 기방도 애들이 뭐 파업 중이라는데 우리랑 뭐 똑같겠지요.
에이, 뭐 이 정도야 뭐 우리가 감수해야지.
아이고 이거 큰일 났어요, 큰일 났어.
응?
포졸들이 파업을 하는 바람에 그냥 마을에 그냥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요.
뭐? 범죄? 아니 그러면 우리 고을 백성들까지 다 피해를 입고 있다는 거 아니야?
아, 참.
어?
민원 처리가 안 되고 있다고 백성들이 지금 관 앞에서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.
어? 야, 내가 이놈들하고 대화로 풀 것을 괜히 버텼나?
아, 아닙니다. 이참에 이 녀석들의 버릇을 확실히 고쳐놔버려야 된다니까요. 무노동 무임금.
그뿐만이 아닙니다. 중앙에서 관리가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.
중앙에서 관리가? 야, 오포교, 너 당장 가서 이 포졸들 모아놓고 우리 당장 협상하자고 해.
예.
아니 저기 그럼 저 중앙에서 관리가 내려온다는데 그럼 저 기방에 연락해서 어떻게 주안상이라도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?
아, 기생들이 지금 파업을 하고 있대잖냐?
아따, 그것들은 하필 이렇게 중요할 때 파업을 하고 난리야.
안 되겠다. 내가 명월이를 만나서 대책을 좀 세워봐야겠다.
아, 잘 세우셔야 됩니다.
기생도 사람이다. 사람답게 살고 싶다. 기생도 사람이다. 사람답게 살고 싶다.
야, 여기 와서 보니까 상황이 심각하다.
그냥 저 들어가시죠.
아휴,
아이,
자, 들어오세요.
아이고 참. 아, 명월아, 이거 심각하다. 어쨌으면 좋겠냐?
신경 쓰지 마세요.
아이고 어떻게 신경을 안 써. 중앙에서 관리가 내려왔는데 말이야. 대접할 게 냉수밖에 없는데.
<laughs> 중앙에서 내려오실 관리를 위해서 제가 다 준비했죠. 술상에 기생까지.
에이, 명월이 너는 안 된다. 너를 안 칠 바에는 차라리 접대를 안 하는 게 낫지.
아, 내가 어때가지고. 암튼 나 말고 있어요.
아, 기생들이 다 파업 중이잖아.
사또, 제가 누굽니까? 긴급으로 한양에서 급하게 제일 잘 나가는 기생으로 빌려왔어요. 애들 모르게 뒷문으로 몰래 데리고 와가지고 저기 병풍 뒤에 숨어있다니까요.
응?
<laughs> 예, 나와봐라.
안녕하세요. 한양에서 99칸짜리 한옥 지하 단칸방에 세 들어 사는 럭셔리한 트질러요. 커피 와. 와.
심장이 푸앙푸앙 터지는 것 같다. 그래, 너는 어디서 무하던 기생이냐?
전 프랑스 파리 물랑루즈에서 제일 잘 나간다는 기생 소피 마리오와 함께 빈병을 줍던 트질러요. 커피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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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코피 난다. 아이고, 아이고, 터졌다, 터졌다. 왜 이러지? 자, 그럼 협상을 시작해 볼까?
절대로 양보하시면 안 됩니다, 사또. 확고히 지키시죠, 사또.
아따, 우리도 마찬가지요. 우리도 의견을 절대 양보할 수 없을게.
아, 조용히 해. 협상을 지금 시작하지 않냐?
아, 그러니까 처음부터 대화를 했으면 이런 일이 없을 거 아닙니까?
아니, 김포졸이 먼저 1인 시위를 한 걸 뭐 난들 어떻게 하는가? 자, 이렇게 협상하는 걸로 하세.
아저씨다.
자.
그래. 김포졸 수고했어. 어?
에이, 별 말씀을요. 그 정도는 해야죠. 제가 옥에서도 우리 동지들을 생각하면서 혈서도 썼습니다.
와, 네, 진짜 남자 중에 남자구만.
혈서 쉽게 쓸 수 있는 게 아닌데 대단해.
자, 여기 있습니다.
응. 네. 아니, 이거 뭐 어딨어?
그거 분명히 썼는데 잘 찾아보세요. 색깔이 같아갖고 잘 안 나오나?
야, 인마, 너 인마 저 혈서는 막 빨강데다 쓰는 사람이 어딨냐? 어?
아, 그래서 욱에서 보이는 거라고 이것밖에 없는데 어떡합니까?
아니, 마 이런 거라도 북짓해가지고서 어? 자작 쓰는 게 좋잖아.
아, 이 생각을 못했네 이거.
이런 애들하고 협상을 했어. 진짜.
어우, 아우, 배 아파 죽는 줄 알았네. 아우. 너 지금 뭐 숨겼어? 야, 너 입속에 뭐 있네. 빨리 불어. 어, 네가 이래도 안 불 거야? 어? 빨리 불으라고.
네가 불라며.
여기 터질라라는 기생이 그렇게 죽인다네.
한 번 보면 코피가 멈추지 않는다 해서.
아마 내 단골.
일 없다. 니들은 계속 파업이나 하고 있어.
터질라라 그래 빨리 갑시다.
그럽시다.
터질라라니? 그게 누구야?
니들은 그것도 모르더냐? 여기 명월이가 그 유명한 기생 터질라를 스카우트 했다지 않냐?
이젠 니들한텐 볼일 없다.
<laughs> 오빠들이 나 자꾸 무시하면 나 누드 시위할 거다. 오빠들이 나 볼 때까지 진짜 나 할 거야. 나 내 속살 보여줄 거야.
누드 시위?
에이, 눈 버렸겠어. 딴 데로 갑시다.
에이, 그럽시다.
아니, 어떻게 명월 언니는 우리를 놔두고 다른 기생을 데려올 수가 있다니?
그러게. 이제 있던 직장마저 없어지게 생겼어.
야, 일단 파업 이거 뭐고 빨리 끝내자. 나 배 터질라 그래 지금.
아, 터질라 얘기 좀 그만해. 그놈의 터질라 터질라 진짜.
하, 파업도 진정이 됐겠다. 중앙관리께서 오셔도 별 문제 없겠지?
아, 오히려 위기를 잘 극복했다고 중앙으로 청구하실지도 모르지요. <laughs>
그래, 위기는 곧 기회니라.
사또나리, 중앙관리께서 오셨습니다요.
나가보자. 예.
이쪽 관할 포졸들이 모두 파업을 해 백성들이 큰 고초를 겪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소만.
예, 저기 얼마 전에 저희 포졸들이 그 처우 개선을 요구하는 작은 시위가 있었지라. 그때 저희 사또께서 특유의 친화력과 단결력으로 그 시위를 잘 무마시켰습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예.
그래, 포졸들의 요구사항은 뭐였습니까?
예, 저 일일 3교대 실천과 야간수당 지급, 그리고 저 서포졸에게 한 달에 한 번씩 휴가.
아니, 그런 중대사를 사또는 중앙에 보고도 하지 않고 다 허락하셨단 말씀이십니까?
예?
어허, 이거 안 되겠습니다. 이는 사또의 행정능력에 큰 문제점이 드러난 것으로 내 즉시 전하께 하래요. 사또의 인사고과 점수를 좀 까야겠습니다.
아니, 그게 무슨 말씀?
그리 하십시오.
아니,
아니, 사또 이게 무슨 억장이 무너지는 소리옵니까?
아이고 망했다. 아이고 망했다.
사또 꼭 가셔야겠습니까요? 아, 난리 났구만 이거.
전하, 함경도는 실사옵니다. 한양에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. 전하, 한양을 사랑합니다. 전하.